하박국 요약. 하박국서는 구약 성경의 소예언서 중 하나로 예언자 하박국이 하나님께 던진 질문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하박국의 신앙적 고민과 하나님의 주권을 중심 주제로 다룹니다. 하박국은 먼저 세상의 불의와 악행을 보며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왜 악이 번성하며 의로운 자들이 고통받는가? 이에 대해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의 악을 심판하시겠다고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또다시 질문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더 악한 바벨론을 통해 당신의 백성을 벌하십니까?
하박국의 질문은 하나님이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믿음과 눈앞의 현실 사이의 갈등을 반영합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 응답에서 악인들의 멸망과 의인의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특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리라는 말씀 은 책의 핵심 구절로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탐욕과 폭력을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며 그 결과 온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하박국아. 하박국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찬송으로 응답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과거 구원 역사와 능력을 회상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심합니다. 하박국의 마지막 기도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믿음의 선언으로 끝납니다. 이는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하박국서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를 신뢰하라는 교훈을 전하며 믿음을 통해 승리하는 신앙의 본질을 강조합니다. Q1 하박국이 경험한 신앙적 갈등은 현대인의 삶에서 어떤 상황과 연관될 수 있는가? Q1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리라는 구절을 현대적 관점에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